여러분, 동공이라고 들어보셨죠? 검게 보이는 이 작은 구멍이 사실은 눈과 뇌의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창입니다. 동공은 홍채 안에 있는 두 근육이 조절해요. 동공을 크게 만드는 건 교감신경, 작게 만드는 건 부교감신경. 즉, 스트레스 받으면 커지고 편안하면 작아지는 거죠. 그런데 동공은 단순히 크기만 변하는 게 아닙니다. 동공 크기는 시력의 선명도, 눈부심, 수차, 초점 안정성까지 모두 결정해요. 동공이 커지면 빛 번짐, 야간 눈부심, 흐림이 심해지고 작아지면 초점은 잘 맞지만 과도하게 작아지면 조절과 눈 모음이 지나치게 들어가면서 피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 조절근이 계속 수축하면서 동공이 자연스럽게 작아지고 교감신경까지 같이 올라가서 작은 동공, 과조절, 눈모음 과다가 생기죠. 이게 바로 근거리 흐림, 두통, 눈 피로의 핵심 원인입니다. 반대로 스트레스가 많으면 동공이 과도하게 커져서 수차가 늘고 시력 질이 떨어져요. 그래서 스트레스만 받아도 시야가 흐려지는 이유입니다. 이럴 때 도움되는 건 두 가지예요. 첫째, 부교감신경을 살짝 깨워주는 생활 습관. 깊은 호흡, 야외 활동, 규칙적인 수면, 가벼운 운동이죠. 둘째, 동공 크기와 눈 상태에 맞춘 정밀 보정 안경입니다. 큰 동공은 수차를 줄이고 작은 동공은 조절 부담을 낮추고 시각적 스트레스를 줄여서 자율신경까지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여러분의 동공은 단순한 구멍이 아니라 눈과 뇌의 균형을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신호입니다. 여러분의 눈 건강 지킴이 바르고 정직한 옳은안경, 안경사 이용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